네, 오늘 우리 증시가 반등한 듯 싶더니 여전히 상승 탄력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게 통찰력이죠. 이분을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장재철 수석 이코노미스트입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음, 일단 잭슨홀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자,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 뭐 예견된 수순이기도 한데 시장이 좀 과했던 pivoting에 대한 기대, 전반적으로 궁극적인 연준의 메시지는 우리가 어떤 것을 지금부터 귀담아 봐야 될까요?
네, 지금 어, 시장이 뭐 파월 그 연준 의장의 그 회견 이후에 어, 연설 이후에 상당히 이제 변동성이 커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칠월 그 에프오엠씨 이후 미국 그 정책금리를 결정하는 회의 이후에 어, 사실은 어, 파월 의장이 약간은 좀, 어, 뭐 비둘기적인 금리 인하의 속도를 좀 줄일 수 있을 거라는 이제 언사가 있었지만은 그 이후에 나타난 여러 연준의 다른 인사들은 상당히 이제 매파적인 견해를 보였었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파월 의장이 어, 잭슨홀 그, 어, 그 심포지움에서 굉장히 이제 강한 어조로 인플레이션 억제에 대한 의지를 나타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것과 하나의 흐름을 가지고 어, 어, 해석을 해보면 연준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당한 경계심이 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더해서 일부에서 특히 이제 어, 위험 자산인 주식 투자를 하는 주식 시장에서 약간 기대했던 연준의 pivoting, 완화적인 기대를 완전히 좀 없애주는 어, 그런 어떤 어, 결과를 가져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어, 파월 의장 어, 뭐 한 사람만의 이런 견해가 아니라 아, 잭슨홀 그 심포지움 자체가 뭐냐면 어, 각 주요국의 중앙은행 총재들이 모여가지고 통화 정책에 대한 어떤 뭐 어, 향후 또 뭐 동향이라든지 동향이라든지 아니면 향후의 어떤 계획들을 논의하는 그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파월 의장의 언사뿐만 아니라 그 이씨비 집행위원들이, 어, 집행이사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도 중요한데 이씨비에서도 똑같이 유럽 중앙은행이죠. 똑같이 어, 인플레이션이 현재 정책 과제 중에 최우선이다. 그리고 어, 인플레이션 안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 경기 침체는 불가피하더라도 어, 우리는 감수해야 된다. 이러한 것들이 어, 잭슨홀 어, 심포지움에서 중앙은행 어, 당국자들의 어떤 하나의 일관된 정책적인 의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말씀해 주신 대로 파월 연준 의장이 팔 분 오십 초 동안의 발언 동안 인플레이션을 마흔다섯 차례 언-, 다섯 차례나 언급을 했는데 그만큼 인플레이션의 방점을 찍고 강조, 강조를 했다라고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런 이제 인플레에 대한 강한 어떤 어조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디까지, 우리는 쇼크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음. 예, 일단 더 통화 정책에서 정책금리의 인상 속도나 폭이 아, 그 심포지엄 이전보다 좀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아직 주요 미국의 아이비들은 어, 심포지엄 이후에 파월 의장의 그 회견 이후에도 어, 정책금리의 인상 패스는 바뀌지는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어, 연준의 그, 어, 터미널 레이트, 최종 금리 수준이 현재보다는 이십오 비피에서 어, 오십 비피 정도 더 높아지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정책금리가 높아진다고 하면 우선은 어, 미래에 대한 디스카운트가 이제 높아지겠죠. 시장금리가 높아지면서 이거는 주식시장에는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책금리 수준이 높아지고 시장금리가 높아진다고 하면 그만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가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어, 채권에 있어서의 어떤 금리도 낮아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의 변동성을 나타내주는 그런, 어, 어, 순서로서 주가, 금리 이런 식으로서 좀 앞으로 주-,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궁극적으로는 어, 연준의 정책금리 인상의 그 끝은 항상 경기 둔화라든지 경기 침체를 가져왔다는 점에서 내년도, 어, 상반기에 미국 경제가 좀, 어, 상당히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박사님 말씀 중에 지난번에서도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연준의 통화정책의 끝자락은 항상 경기 침체가 있었다. 자, 파월 의장이 잭슨홀에서 뭐 경기 침체를 불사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을 막겠다. 좀 강경한 발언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곧바로 미국 내에서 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워런 상원의원이 경기 침체 간다. 이거 잘못될 것 같다. 자, 이거에 대한 경기의 시각인데 월가의 시각은 어떨까요?
어, 월가 쪽에서는 사실 뭐 금리의 그, 어, 인상의 속도가 좀 완화되는 거를 바랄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금리는 위험자산에서는 좀 상당히 이제 좀 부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지만, 어, 정책 당국자, 통화정책 당국자 입장에서 보면, 어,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했을 경우에, 어, 향후에 나타날 수 있는 경기적인 부작용, 이거에 대한 그 코스트가 오히려 경기, 금리를 이제 빨리 올려가지고 경기를 침체시켜서 나타나는 단기적인 코스트보다 어, 더 크다. 그래서, 어, 정책금리의 인상 어떤 기조라든지 속도를 지금 줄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 지금 하나의 정책 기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월가의 어떤 시각보다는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는 주요한 것이 인플레이션 안정이고, 인플레이션 안정이 지속 가능한 경제의 어떤 발전의 기반이 된다는 점, 그리고 더 궁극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안정이 그 나라 통화의 안정성을 또 담보한다는 점에서 어, 포기할 수 없는 하나의 정책 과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박사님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셨는데, 자, 경기 침체의 단기적인 코스트와 인플레이션의 장기적인 코스트에 비해서 지금은 단기적인 경기 침체에 대한 코스트보다는 인플레이션 코스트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걸 잡겠다는 말씀을 주셨어요.
음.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코스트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인 경기 침체와 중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코스트를 여쭈는 겁니다.
음. 예, 단기적으로는 경기가 이제 그 뭐 금리를 굉장히 빨리 올려서 침체가 되고 물가가 안정이 된다고 하면 단기적인 경제 성장률의 손실이나 아니면 뭐 일자리의 감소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로 어, 이전의 단계로 정상 단계로 돌아간다고 하면 뭐 지디피나 아니면 국민소득에 있어서의 감소 정도가 이제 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고 하면 사실 어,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문제는 실질 소득이 감소하는 거고, 실질 소득이 감소하게 되면은 뭐 소비와 투자 등이 계속 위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는 상태에서 경기가 계속 침체가 되는, 소위 말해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아, 지속이 될 경우, 이 경우에는 어, 경제 정책에 있어서의 처방도 좀 어려워질 수 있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제일 이제 우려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우려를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금리 인상을 해서 물가를 이 퍼센트, 그러니까 가장 저희가 뭐 desirable하게 생각하는 이 퍼센트를 잡아야 하는데 이게 실제로 인상을 한다고 해서 잡힐 수가 있는가?
음.
여기에 대한 효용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월가에서도 뭐 일부 이제 약간의 pivoting을 기대하는 부분이 금리 올려도 어, 그 효과는 좀 제한적일 것이다라는 점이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 좀 보려면 현재 물가의 어떤 인플레이션의 특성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어, 팔 점 오 퍼센트?
네.
미국의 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팔 점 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분해해서 보면 뭐 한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코로나 이 위기 이후에 뭐 약 한 사 점 오조 달러의 어, 경기 부양책이 있었습니다. 그거의 여파로서 이제 물가 상승이 된 부분이 있고요. 나머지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어, 공급망이라든지 아니면 어, 뭐 유가 이런 부분이 있고 나머지 부분이 이제 소, 소비 부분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따지고 보면 아, 사실 금리를 올려서 말씀드렸던 대로 소비와 투자를 좀 위축을 시키면서 수요를 억제하면서 물가를 내릴 수 있는 부분은 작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어, 올해 삼월부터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상을 했는데 정책금리를 올렸는데 보통 통화정책의 효과는 구 개월 정도 이후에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올렸던 금리들은 어쩌면 올해 하반기나 아니면 내년부터 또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금리의 정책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어, 이 퍼센트포인트 내외의 이런, 어, 정책적인 어떤 금리 인상으로 인한 수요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코로나 위기 이후에 어, 재정 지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줄였습니다. 물론 어, Inflation Reduction Act나 뭐 이런 거 가지고서 정부의 어떤 재정 부분에 있어서의 어, 부양책이 있긴 하지만 과거보다 상당히 줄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기저효과로서 물가가 낮아진다고 하면 아, 좀, 어, 인플레이션 앞으로 좀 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연준도 그렇고 또 뭐 소비자 물가를 분석하는 미국 소비자 물가를 분석하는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러한 수요에 의한 감소에도 불구하고 어, 최근에 이제 미국 집값이 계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주택 경기는 부진하지만 공급 위축에 따라서 지금 집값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값 상승에 따른 주거비 인상에 의한 물가 상승 요인이 적어도 내년 상반기, 하반기까지도 지속될 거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물가가 이제 빨리 내려오는 것을 좀 저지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박사님 말씀 중에 사실 정책적인 시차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통화정책은 그 시차가 약 한 구 개월 정도 이후에 나타난다. 그러니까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불거질 텐데, 자, 그런데 외환시장은 다 선반영해서 미리 반등하고 있습니다. 달러가 강해졌고 달러 인덱스가 이십 년의 최고치예요.
음, 그렇죠.
그리고 달러원 환율도 한국은행이 꾸역꾸역 금리를 올림에도 불구하고 천장이 뚫렸습니다. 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뭐 지금 어, 우리가 환율을 보면서 과거의 경험에 따르면 달러당 천삼백 원 이상, 천삼백오십 원 이상이 되면 상당히 이제 불안한 수준이라고 보고 있었죠. 그렇지만 최근 그 뭐 우리나라 원화 환율뿐만 아니라 주요국 통화 환율이 달러에 대해서 거의 한 비슷한 정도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뭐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달러 대비 우리 원화의 가치는 많이 약해졌지만 달러 이외의 다른 통화, 소위 말해서 이종 통화 대비 환율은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과거에는 우리 원화가 약세가 되면서 외환시장이 불안해지면 어, 우리나라에 투자됐던 자금들이 빠져나가서 소위 말해서 환이 좀 안정적인 국가로 어, 파킹이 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 빠져나가도 다 달러에 대해서 비슷한 정도로 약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그런 우려는 좀 과거보단 적을 수 있고요. 그리고 펀더멘탈 면에서 보면 우리 외환보유액이 사천억 달러가 넘고 그리고 또 대외 순 채권국이기도 하고 물론 최근에 단기 외채가 늘어나는 부분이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무역 수지가 계속 적자를 보이고 있고 그렇지만 아, 기존, 기존의 그런 어떤 외환 보유액 자체도 어, 과거 위기 수준보다는 절대액이 높기 때문에 아, 그렇게 우려할 상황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단기 외채 부분 괜찮나요? 제가 통계를 보니까 아직 사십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꽤 높은 수준으로 삼십 퍼센트 이후로 좀 올라왔던 것 같은데요.
음. 예, 뭐 해외 투자가 늘어나고 그런 부분 때문에 단기 차입이 좀 늘어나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절대 규모로 봤을 때 어, 말씀하신 대로 사십 퍼센트 수준도 안 넘는 상황이고, 어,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좀 뭐 너무 우려하진 않아도 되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이 주 전만 하더라도 저희가 이 자리에 모신 분들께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과연 연준이 얼만큼 스텝을 올릴 것인가를 여쭤봤을 때 대부분의 분들이 오십 비피, 칠십오 비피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했는데 이젠 좀 기조가 바뀌었습니다.
음, 음. 네.
울트라 스텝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음.
어디까지 올릴 거라고 보세요?
저희도 당초 올해 말에, 그러니까 구월 달에 오십 비피 올리고 나머지 십일월, 십이월 달에 이제 이십오 비피씩 올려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정책금리의 상, 상한이 어, 요번에 나온 hawkish한 그 어떤 뭐 연준의 그 스탠스를 확인을 하고, 음, 또 다른 중앙은행들의 정책금리에 대한 어떤, 어, 기조를 확인했을 때 요번에 칠십오 비피를 올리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어, 칠십오 비피를 구월에 올리고 시월 달에 과연 얼마를 올릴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것이 이제 점진적으로 오십 비피를 계속 유지를 할 건지 아니면 그 좀 톤 다운 할지, 어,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의 어떤 그 기조 자체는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 지속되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연일 뭐 씨엠이 선물시장에서의 확률도 달라지니까요. 그 전에 금리를 올리면 베이비 스텝, 즉 이십오 basis point가 노멀이었는데 지금은 빅 스텝이 노멀이고 그 위에 디, data dependent에 따라서 좀 더 할지 말지가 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잭슨홀 얘기도 좀 마저 해볼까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세션 발표를 하셨어요. 그런데 재밌는 얘기를 하셨어요. 사실 forward guidance 음. 이미 이씨비나 다른 데서는 음. 철폐했습니다. 연준도 사실 철폐 쪽으로 가닥을 잡히는 듯 했는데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시나리오를 감안한 forward guidance를 하자.
음, 음, 음.
근데 그 곱씹어 보면 결국 forward guidance가 기존에 이 역량이라든지 아니면 그 갖고 있는 속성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이거와 똑같은 말 아닌가요?
어, 그, 그런 어떤 발언을 하면서 상당히 중요했던 것이 이제 예측력에 대한, 중앙은행의 예측력에 대한, 어, 문제도 지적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 예측력뿐만 아니라 예측력에 영향을 주는 대외적인 환경의 변화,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코멘트를 하셨고, 특히, 어, 신흥시장 국가들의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이 더 취약하기 때문에, 어, forward guidance 면에서 보면 어떤 하나를 얘기하는 것보다 시나리오, 어, 앵커께서 말씀하신 시나리오, 시나리오별로 하는 것도 좀 좋은 방법 아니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그 말미에 있는 커뮤니케이션 부분이 저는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통화 정책을 앞으로 어떤 스탠스로 어떤 계획으로 그런 어떤 forward guidance가 있다고 하면 잘, 아, 시장에 잘 전달하고 그 전달을 잘 함으로써 통화 정책의 효과를, 유효성을 더 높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앞으로도 계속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잭슨홀 미팅 이후에 그 충격을 우리 시장도 고스란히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구월입니다. 이제 시장 상황과 또 전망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까지 들어볼게요.
음. 예, 일단, 어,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얘기한 것은 상당히 이제 미국 경제 위주로 얘기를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미국이 통화 정책을 지금 주도하고 있고, 미국의 경기 침체나 경기 상황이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 연준의 이런 공격적인 정책금리 스탠스 이 자체는 경기에는 상당히 부정적인 효과를 줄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월 이후부터는 노동시장, 그동안 굉장히 강건했던 노동시장이 좀, 어, 취약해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지금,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소위 말해서 위험자산에 대한 어떤 선호가 좀 약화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경기 침체 확률이 점점 높아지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가 좀 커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우리나라는 주요 지표들이 월간으로 나오지만 미국 지표들은 주간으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간 지표들이 어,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지표들과 어, 맥락을 같이 하지 않을 때 소위 말해서 이제 economic surprise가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구월, 시월 변곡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하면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도 클 수 있는 그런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주간 단위 나오는 미국의 경제지표, 그것의 결과물로서 변동성이 큰 구월과 시월을 대비하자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오늘 케이비국민은행 장재철 수석 이코노미스트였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